지난해부터 시작된 안심정사 부산도량의 사랑의 쌀 나누기가 올해 십 톤을 돌파했습니다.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웃들과 정을 함께 나누면서 부처님의 자리이타행을 지속적으로 실천하고 있는 안심정사 부산도량을 부산비비에스 황민호 기자가 소개합니다.
이 층 법당에 가득 쌓인 쌀을 신도들이 일일이 일 층으로 옮깁니다. 안심정사 부산도량이 부산진구청에 전달하는 쌀은 십 킬로그램짜리 백 포대. 일 톤의 쌀을 옮기면서 구슬땀이 맺히지만 신도들의 얼굴엔 미소가 가득합니다. 안심정사 부산도량은 지난해 오월부터 매달 일 톤의 쌀을 부산진구청을 통해 소외된 이웃들에게 전달해왔습니다. 신도들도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과 늘 함께하는 마음으로 뜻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 논산에 안심정사가 있는데 연무읍에서 그 복지사각지대 그 그런 분들이 한 사백 세대가 있다는 거예요. 그분들은 집에 쌀 한 톨 김치 한 쪽이 없는 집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그 전국에 여섯 개 도량이 있는 안심정사 곳곳에 가보니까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거예요.
부산진구청은 지역사회 나눔에 기여한 안심정사 부산도량 회주 법안스님에게 감사장을 수여하기도 했습니다. 서은숙 부산진구청장은 안심정사 부산도량 법안스님과 신도들에게 소외됨 없이 더불어 잘 사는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일 년간 우리 부산진구에 꾸준히 백미를 지원해 주신 안심정사의 법안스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특히 이번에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도 지원해 주신 백미는 우리 지역에 필요한 분들께 잘 나누어 쓰도록 하겠습니다.
안심정사는 더욱 넓은 곳에 불심이 전달될 수 있도록 사랑의 쌀 나눔 행사를 계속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우리가 조금만 돕, 돕게 되면 그 도움의 힘에 의해 가지고 같이 건강해지고 살아날 수 있다는 그런 그 이치를 터득하는 기회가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때일수록 우리가 좀 더 나눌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갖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단기성이 아닌 지속적인 나눔의 정을 실천하고 있는 안심정사 부산도량. 부처님의 자비를 실천하며 지속적인 나눔을 전하고 있는 모범적인 사찰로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BBS 뉴스 황민호입니다.